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수석교사 김미숙입니다. 오늘 2022 개정교육과정을 반영한 깊이 있는 수업 연수에 대해서 강의로 한번 영상으로 미리 찍어봅니다. 책상에 아까 올려두었는데요. 거기에 오픈 채팅방으로 다들 들어오시면 여기 자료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픈 채팅방은요, 2월 말까지만 제가 열고 3월부터는 또 다시 폭파시킬 겁니다. <laughs> 그래서 요 안에 들어오는 분들은 위에 공지방을 좀 보시고요. 공지방에 있는 그 자료들을 좀 미리 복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휴대폰에 어플을 깔라고 오전에 제가 책상에 올려놨는데요. 지금 두 개를 한번 깔아보시라고 했어요. 하나는 다 했니 다 했어요 라는 어플을 한번 좀 깔아보시고 또 하나는 챗GPT 앱을 깔아달라고 하였습니다. 챗GPT 앱을 깔면 저는 유료로 쓰고 있지만 선생님들 3.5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3.5로 하시고 요거는 되게 편리하게 쓸 수 있어요. 아숙업도 기존에 좀 써서 편리했는데 이 챗GPT에서 음성으로 할 수 있는 게 나와서 이렇게 말로 그냥 저희가 타이핑하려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말로 해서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보조, AI 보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강의 준비를 할 때도 그렇고 책을 읽을 때 특히 책을 읽을 때 요게 무슨 내용이야? 하면서 물어보면서 같이 읽으니까 혼자 읽는 것보다는 좀 덜 지루하더라고요. 특히 지루한 책들 있잖아요. 또 뭐 영어 학습할 때도 모르는 거 이렇게 물어보면 얘가 다 알려줍니다. 네, 선생님. 선생님이 생각하는 좋은 수업이란 어떤 걸까요? 한번 우리 오픈 채팅방에다가 좀 남겨주셔 볼까요? 아니면요, 또 생각하기 오늘 여러 가지 많이 했기 때문에 좀 머리가 좀 굳어 있을 것 같아서 우리 AI의 도움을 받읍시다. 아까 까시라고 했잖아요. 거기에다가 한번 물어보세요. 챗GPT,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좋은 수업이란 뭐야? 라고 물어보면 이 친구가 <laughs> 대답을 해줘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여기 점 3개를 누르면 share 하면 여기 share 링크가 나오거든요. 이 링크를 저희 오픈 채팅방에 한번 붙여줘 보세요. 그래서 나중에 시간 되실 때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수업이란요. 바로 들어갈게요. 왜냐하면 시간이 좀 많이 주어져 있지 않고 적은 시간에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수업이란 학생, 교수자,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학생들의 동기를 유발시키고 창의적 문제 해결을 키워주는 수업, 좀 약간 그렇고요. 학생들의 동기 유발을 통해서 학업 성취를 높이는 것이 좋은 수업이라고 하고 또 학생과 교사 간의 상호작용을 해야 되고 학생들은 수업 방법에 적용하는 그런 수업에 몰입할 수 있고 또 교수자, 선생님의 카리스마와 전문성, 수업 기술 요구하는 게 좋은 수업이라고 학생들이 이야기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대학교에서 지금 좋은 수업이란 무엇인가라는 그런 자료에서 얻은 데이터입니다.
네. 오늘 연수는요, 2022 개정교육과정을 반영한 깊이 있는 수업이란, 또 깊이 있는 수업 설계의 방향은 어떻게 적용할까요? 나아갈 방향 및 도움 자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아, 좀 걱정이에요. 왜냐하면 여러 선생님들께서 <laughs> 점심 먹고 좀 나른나른할 때 요 연수를 하기 때문에 조금은 지루하고 무겁고 이런 연수인데 선생님들 한 40분, 50분만 조금 더 긴장 <laughs> 해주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2022 개정 교육과정을 반영한 깊이 있는 수업이란, 지금 내년부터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이 개정 교육과정을 반영하잖아요. 그러면서 들어온 게 수업을 좀 더 깊이 있게 하자. 그러면 기존에는 깊이 있게 하지 않았나? 라는 질문을 하실 텐데요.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학생들의 어떤 역량이라든지 탐구 수업이라든지 이런 걸 좀 더 강화시켜가지고 이 깊이 있는 수업을 좀 더 학생들의 사고를 이렇게 끄집어내고 확장하는 그런 수업을 좀 더 포커스를 두었습니다. 초점을 두었습니다. 여기 지금 깊이 있는 수업 설계 왜 필요할까요? 또 선생님이 생각하는 좋은 수업이란 무엇일까요? 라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질문을 던졌어요. 그래서 각 장마다 보면 이렇게 질문들이 좀 있을 거예요. 선생님들이 요 질문을 보면서 나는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 라고 한번 나중에 복습하실 때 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는요, 이렇게 깊이 있는 학습을 세 가지 맥락에서 하나의 깊이 있는 학습을 세 가지 맥락을 통해서 학생들의 역량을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깊이 있는 학습을 위해서 교과, 교과 간 통합을 해야 하고 또 학습 과정에 대한 성찰이 이루어져서 학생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과정, 탐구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게 담겨 있고요. 또 이것들이 실질적으로 삶과 연계된 그런 수업, 이걸 통해서 학생들의 어떤 능력, 역량, 요거를 구현하자라는 거를 깊이 있는 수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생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깊이 있는 학습, 깊이 있는 수업이라는 것은 깊이 있는 학습이 이루어지는 걸 깊이 있는 수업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좀 더 고차원적인 탐구 과정을 거치고 또 핵심 내용을 새로운 상황에 이렇게 적용하고 또 삶과 연계되고 성찰, 또 통합 이런 걸 통해서 역량 교육을 좀 더 강화시켰다고 합니다. 2015에서부터 역량 교육 이게 많이 관심을 두었는데 그때는 조금 소개하는 정도라면 2022에서는 역량 교육에 완전히 발을 담그자라는 측면에서 깊이 있는 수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깊이 있는 수업, 즉 깊이 있는 학습을 통해서 깊이 있는 수업이 이루어지니까 깊이 있는 학습이란 새로운 상황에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소수의 핵심 내용을 깊이 있게 배우는 것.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잡다하게 이렇게 다양한 것보다도 하나의 어떤 개념이라든지 소수의 개념을 깊이 있게 좀 탐구함으로써 학생들의 사고력을 더 키우는 것을 깊이 있는 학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깊이 있는 수업은 학생들의 삶과 연결이 되어서 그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 이거를 강조하는 수업이고요. 또 학생 주도성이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 굉장히 강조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그 주도성. 근데 이 주도성은 학생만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교사가 미리 수업 설계를 먼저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학생과 같이 주도적으로, 학생이 주도적으로 주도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거잖아요. Co-agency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걸 통해서 미래 역량을 향상시키는데 중점을 두고 있는 수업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2022 개정 교육과정과 더불어서 올해 2024 경기 교수 학습 기본 계획이 경기도교육청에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말을 아마 올해 많이 들으실 거예요, 선생님들. <laughs> 사유하는 학생 깊이 있는 수업. 올해 임용고시에도 이 사유하는 학생 깊이 있는 수업이 문제에 출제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경기도교육청의 교수학습의 어떤 방향, 이게 키워드로 지금 작용하고 있는데요. 교사와 학생의 주도성이 조화를 이루어서 수업을 활성화시키고 또 수업을 할 때 있어서 탐구하고 실행하고 이걸 성찰하는 과정으로 깊이 있는 수업을 구현해라. 탐구라는 말은 어떤 질문을 통해서 학생들의 사고를 자극시켜서 뭔가 탐구와 질문이 일상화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실제로 한번 행해보고 또 그걸 통해서 피드백도 받고 성찰하는 그런 과정으로 이루어지는 수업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학생들의 역량을 키우는 수업을 구조화시키는 것이 깊이 있는 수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깊이 있는 수업을 위해서 수업과 평가의 방향이 이렇게 세 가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유하는 학생 깊이 있는 수업이 키워드로 많이 작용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표는 선생님들 머릿속에 이렇게 좀 이렇게 각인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경기도교육청에서 추구하는 경기 교수학습 기본 계획이 이렇습니다. 사유하는 학생과 깊이 있는 수업을 하고요. 또 성장이 있는 교실, 평가를 위한 평가가 아니라 학습으로서의 평가해서 논술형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즉 예전에도 40% 정도 논술형 지금 보고 있잖아요. 특히 중학교 1학년 같은 경우는 2학기 때 지필평가를 본다 그러면 논술형 평가를 일부라도 반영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학생의 성찰적 주도성을 또 강요하는 그런 평가 체제를 구축하는 거고요. 이렇게 전문성을 강화시켜서 요 지원 체제는 에듀테크 기반의 교육 환경을 좀 바탕으로 하라. 그리고 지역과의 공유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하고 이게 경기평가지원센터까지 연결되는 그런 지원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깊이 있는 학습을 위한 수업의 방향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유하는 학생, 깊이 있는 수업. 아마도 선생님 오늘 제가 말씀할 때 이 말을 되게 많이 드릴 거예요. 그래서 경기 미래교육의 교수학습 방향이 사유하는 학생, 깊이 있는 수업을 통해서 학생들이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좀 하자, 미래 역량을 키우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수업 설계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학생들에게 수업 설계를 하는데 이 학생들에게 깊이 있는 수업을 설계해서 방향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게 학생들의 가치, 어떤 가치를 제공할까? 또 방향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 제가 이렇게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총론에 제시된 깊이 있는 교수학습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설계를 하라는 거죠. 교수학습 구성의 이렇게 중점은 깊이 있는 학습을 통해서 역량을 함양할 수 있도록 하고요. 또 핵심 역량이 반영되도록 하고 또 교수학습에는 학생 경험과 폭의 깊이를 확장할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해서 깊이 있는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탐구라는 말이 아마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 교과가 있을 텐데 우리 교과는 내용 교과고 우리 교과는 기능 교과인데 어떻게 탐구하란 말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요. 이 탐구는 수학 탐구, 과학 탐구, 수능에서 보는 그 탐구하고는 좀 다르다고 합니다. 각 교과에 맞게 그 교과에 맞는 탐구, 질문과 탐구가 이루어져서 수업을 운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깊이 있는 학습을 위한 교수학습을 할 때 학생들에게 질문을 많이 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질문을 그냥 단지 이거 뭐야? 저거 뭐야? 라는 식의 어떤 단순한 그런 질문이 아니라 질문을 조금 더 확산적으로 심화해서 질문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과 연계된 학습을 지향하고요. 이 단원을 설계할 때도 이 깊이 있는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단원 설계를 해라. 그래서 아까 단원 설계를 할 때 탐구, 실행, 성찰 과정을 넣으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올해 선생님들께서 각 교과별로 이런 깊이 있는 학습을 위해서 많이 연구를 하시고 또 각 교과별로도 서로 소통을 많이 해서 어떻게 하면 질문을 통해서 수업을 이끌어가고 탐구, 실행, 성찰의 방향으로 수업을 이끌어갈까 좀 고민을 많이 하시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능동적인 참여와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교수학습이 되도록 해서 생각하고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하셔야 할 것입니다. 뭐 탐구 경험의 기회, 또 문제를 협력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그런 기회 부여를 하고요. 또 이러한 것들이 가능할 수 있도록 에듀테크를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선생님, 에듀테크 나 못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에듀테크는 어디까지나 도구입니다. 실제 수업, 내 수업을 설계할 때 테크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테크가 주가 아닙니다. 에듀테크가 주가 아니고 수업의 어떤 설계 방향, 깊이 있는 교수 학습 설계를 먼저 해놓고 여기에 따라서 어떤 테크를 통해서 이 수업을 조금 더 이루어갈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을 좀 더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학생의 수준을 고려해서 교수 학습을 하시고 또 교과 내 또는 교과 간 통합을 고려해서 교수 학습을 설계하시기 바랍니다. 설계 방향을 이렇게 살펴보시면요. 2022 개정교육과정에서 가장 좀 중점적으로 두드러진 게 핵심 아이디어라는 말입니다. 핵심 아이디어라는 말은 전체적인 어떤 지식 이해, 과정 기능, 가치 태도를 좀 관통하는 이걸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것이 핵심 아이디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15에서는 핵심 개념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핵심 개념이 약간은 단원명인 것 같다라는 그런 좀 이야기가 있어서 2022에서는 핵심 개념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핵심 아이디어라는 말을 써서 좀 더 포괄적으로 좀 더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탐구 사고를 통해서 깊이 있는 학습이 이루어지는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 깊이 있는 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게 자기 이 한 가지의 지식을 배웠다 그러면 이게 다른 것과 연계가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과학에서 이런 지렛대의 원리를 배웠다면 그 지렛대의 원리가 과학 그 과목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실생활과 전이될 수 있게, 즉 저희가 문고리를 보면 이렇게 지렛대의 원리로 문을 딱 내리잖아요. 이게 전이가 될 수 있는 그런 학습이 전이 가능한 깊이 있는 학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2022에서 강조하는 것인데요. 전이 가능한 능력으로서 깊이 있는 학습을 통해서 이 핵심 2022 개정교육과정의 그 역량을 습득할 수 있는데요. 이 핵심 아이디어는 그 교과의 본질과 얼개를 드러내고 학교 밖에서도 탐구할 가치가 있는 근본 아이디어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좀 더 폭넓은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 아이디어는 지식 이해, 교과 영역에서 무엇을 알고 무엇을 배워야 되는지 하는 그런 내용 요소적인 측면, 요런 측면과 또 과정 기능, 교과 내용을 가지고 할 수 있어야 하는 구체적인 능력 또는 탐구의 과정을 말하는 이 과정 기능, 그다음에 그걸 통해서 무엇을 어떤 가치와 어떤 태도를 내면화시킬 수 있는지 이러한 내용 체계를 다 포괄하고 있고 그 가운데에서 관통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선생님들께서 2022 개정 교육과정을 아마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내용 요소가 나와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지식이해, 과정기능, 가치 태도로 이렇게 내용 체계가 나눠져 있고요. 그 위에 핵심 아이디어가 나와 있잖아요. 이 핵심 아이디어는 여기 지식이해, 과정기능, 가치 태도의 그런 내용들을 아우르는 내용을 이렇게 올려줬는데요. 여기 세 가지를 보면 처음에 나와 있는 부분은 약간 지식 이해적인 측면, 두 번째에 나와 있는 부분은 과정 기능적인 측면, 세 번째에 나와 있는 것은 가치 태도적인 것을 핵심 아이디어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탐구 실행 성찰로서 깊이 있는 수업을 구현하라고 하는데 이렇게 핵심 아이디어를 통해서 삶의 맥락을 연결시킬 수 있어서 있도록 하고요. 여기에 따라서 처음에 탐구 과정에서는요. 탐구 질문을 설계해야 돼요. 그래서 수업을 딱 설계를 할 때 저희가 처음에 학습 목표를 정하고 성취 기준을 가지고 학습 목표를 정하고 그거에 따라서 수업을 배움 열기, 배움 전개, 배움 정리. 우리가 기존에 학습 과정을 보면 그렇게 짰는데 이제 2022 개정 교육 과정에서 하는 수업 과정안은 좀 탐구 실행 성찰이 좀 드러날 수 있도록 수업을 운영하라라고 해서 과정안도 좀 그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탐구 질문을 설계해서 지식이해 과정기능, 토론, 태도의 과정을 거치고 요 다음에 실행적인 측면에서 이거를 같이 융합하고 또 실제로 자기가 단계에서 탐구 단계에서 탐구 질문으로 이렇게 했었던 그러한 것들을 같이 한번 실행해보고 이게 다른 곳까지 생활 속으로 전이될 수 있도록 하는 단계를 거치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성찰의 과정을 거칩니다. 이걸 통해서 학생 맞춤형 수업을 구현하고 핵심 역량이나 기초 학력 향상, 최소 성취 수준을 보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 앞에서 보면요. 탐구 질문을 하라고 했잖아요. 탐구 질문, 탐구 질문. 선생님, 질문은 할 때는 어떻게 하나요? 제가 작년에 이제 수업 공개를 이렇게 들어가서 봤지 않습니까? 근데 선생님들이 어떤 질문을 하시는지 많이 이렇게 봤는데, 수업에 대한 학습적인 측면에서 지식적인 측면을 확인하는 팩트 체크의 어떤 질문, 그런 질문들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질문이 물론 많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기본적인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어떤 기초적인 그런 어떤 지식적인 이해가 있어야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적인 질문을 먼저 많이 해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질문을 해서 약간 개방형으로 열린 질문을 좀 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탐구 질문의 단계를요, 이렇게 제시를 마셜 프렌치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실적, 개념적, 논쟁적 질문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탐구 질문의 예시로 지금 사실, 개념, 논쟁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용어는 아마 IB의 개념 기반 교육과정에서 좀 나온 용어들인데요. 실제 탐구 질문할 때 이거는 사실이야, 이건 개념이야, 이건 논쟁이야 라고 딱딱딱 나눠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탐구 질문을 할 때 조금 더 염두해야 될 거는 질문을 하더라도 조금 더 학생들의 사고를 깊이 있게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질문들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조금 수업을 설계하실 때 질문을 어떤 질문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값은 몇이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 이 값이 어떻게 될까? 요거는 사실적인 질문에 해당되어 있고요. 숫자에서 숫자의 값을 결정하는 것은 뭘까? 그 다음에 숫자의 위치를 변경하면 값이 어떻게 변경할까? 그래서 약간 개념적 질문은요, 좀 일반화로 안내하고 전이 가능한 그런 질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한 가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한 가지를 통해서 다른 걸로 이렇게 연결하는 그런 질문이겠죠. 또 논쟁적 질문은 비판적 사고와 어떤 대화를 촉진하는 거, 이렇게 토론하는 그런 질문도 되고요. 또 어떤 학생들의 사고를 촉진시키는 그런 것도 논쟁적 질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업 설계 어떻게 적용할까? 여기까지는 선생님들에 대한 어떤 2022 개정교육과정의 깊이 있는 수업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좀 나와 있는 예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어과에서 소중한 경험을 기록으로 남기자라고 해서 작년에 2022 개정교육과정 깊이 있는 수업 이해 자료 영어과에서 만든 자료인데요. 1단계에서 4단계까지 해서 처음에는 교육과정을 먼저 분석해서 거기에 따라서 탐구 질문을 개발하라고 했잖아요. 아까 탐구, 실행, 성찰 단계에서 탐구 질문을 먼저 개발하는 단계, 그 다음에 여기를 통해서 학생들이 어떤 과제를 개발할 건지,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수업을 어떻게 운영할 건지, 그리고 뒤에 성찰 단계에서는 그거는 이렇게 평가인데 탐구, 실행, 성찰이라고 하지만 이 성찰은 꼭 탐구, 실행, 성찰 마지막에만 오는 게 아니죠. 탐구를 하면서도 성찰을 할 수도 있고 실행을 하면서도 자기 성찰을 할 수 있는 거고 어, 이 성찰은 이게 요 마지막에만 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환류에서 계속 이렇게 이게 선순환으로 계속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핵심 이거는 이제 2022 개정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한 건데요. 교육과정 분석한 거, 쌤 요거는요, 나중에 각 교과별로 이해 자료들이 나와 있어요. 그걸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해 성취 기준 분석하고 지식의 과정 기능, 가치 태도를 통해서 어떻게 이런 것들을 성취 기준을 분석한 내용들이 오른쪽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사실 여기 나와 있는 지식 이해적인 측면에서 과정 기능 측면에서 가치 태도적인 측면에서 나는 내 수업 시간에 요거를 학생들에게 가르치도록 하겠다라는 것이 이게 2015에서 봤을 때는 평가 요소 뽑는 그런 부분에 해당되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탐구 질문으로 제가 아까 일기 쓰기라는 그런 수업을 가지고 개인 경험을 일기문으로 남길 때 어떤 내용을 포함시켜야 할까요? 이걸 사실 질문으로 좀 뽑아봤고요. 개념은 어, 인상적인 활동 뭐고 이걸 글과 이미지를 통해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해서 저는 이렇게 개념적 질문을 좀 뽑아봤고 논쟁적 질문에서는 일기 쓰기가 학생들의 글로 이렇게 연필이나 볼펜으로 쓰는 거하고 비교해 봤을 때 디지털 미디어로 이렇게 일기문을 남기는 거, 요것과 비교했을 때 일기 쓰기가 여전히 그 가치가 있는지 중요한지 이렇게 질문을 뽑아봤습니다. 선생님, 요 탐구 질문 개발하는 게 만만치 않아요. 저도 되게 작년에 요걸 하면서 힘들었어요. 근데 우리에게는 뭐가 있을까요? <laughs> 챗 GPT가 있잖아요. 저도 그거 사용합니다. 그래서 챗 GPT를 활용하되 이걸 가지고 마지막에 딱 점을 찍는 거는 휴먼 터치. 사람이 그걸 가지고 가공하면 됩니다. 그래서 좀 그걸 활용해서 탐구 질문을 어떻게 개발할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물어보면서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탐구 질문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그걸 통해서 이제 수행 과제를 이렇게 놓는데요. 요거는 backward 설계로 한 건데 나중에 한번 참고로 보시면 좋겠고요. Rubric을 이렇게 평가 요소를 나눠서 등급, 수행 수준으로 이렇게 나눠 보았습니다. 여기는 이제 참고를 하시고 설계하는 그 예시, 나아가야 할 방향, 도움 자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여기 보면 지금 공동체성 기반의 일반적 수업 나눔. 그러니까 저희 학교는 되게 수업 나눔이 잘 되고 있고 수업 공개도 잘 되고 있는데 평상시에도 같은 교과 또는 뭐 선생님들하고 일상적으로 수업 나눔이 그냥 평상시에도 수시로 그렇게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교과 협의회나 전문자 학습 공동체를 통해서 깊이 있는 수업이 이루어지도록 하고 또 탐구 수업 공동체라고 해서 올해 이제 공문으로 내려와 있는데요. 특정 집중 학년을 정해가지고 논수령을 집필해서 논수령을 보고 어, 5명 이상으로 이렇게 하라라고 공문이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혹시 관심 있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1학년 2학기에는 지필평가할 경우 논술형 평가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문 안내고요. 수업 설계 자료 모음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는 다운을 받으셔가지고요. 여기 아마 연결하면 이렇게 다 링크 연결돼 있거든요. 다운 받으셔서 각 교과별로 뭐 전학공이라든지 아니면 교과별로 같은 동학년 선생님들하고도 요 다운 받아서 어떻게 하면 깊이 있는 수업에 대한 설계를 하는지를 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챗GPT가 제가 쭉 한 거를 이렇게 챗GPT가 답을 해준 걸 한번 제가 살짝 들려줄게요.
활동이 좋습니다. 현실 세계와의 연결, 학습 내용을 학생들의 실생활이나
소리가 좀 작게 들리는데요. 쌤, 요거는 나중에 시간 되실 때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어, 아까 다행히 다 했어요. 앱 소개 하였습니다. 선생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